어. 경황이 없어서 우리가 인사도 제대로 못했지. 나 세훈이 애비야.
지은이라고 합니다. 이지은이요.
응. 아, 내가 말 편하게 해도 되지?
그럼요.
커피 한 잔 마실까? 응. 내가 우리 세훈이한테 해준 거라고는 세상 구경 시켜준 거밖에 없어. 이번 일도 다 나 때문에 벌어진 일이고.
아버님 때문이 아니라 끔찍한 일 벌인 사람들 때문인 거죠.
지은이라고 그랬어?
네.
어, 사실 말이야, 그 샤워 가운 차림으로 울면서 공방에서 나가던 날 내가 봤어. 어, 그날 우리 세훈이도 마음으로 많이 울었어. 지훈이 그렇게 보내고 나서. 애비 자격 없는 놈이라 참견할 주제도 못 되지만 그래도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야. 지은이 부모님께서 우리 세훈이 마땅치 않게 생각하신다니까.
죄송합니다.
부탁 하나만 해. 자식은 부모를 부정해선 안 되는 거야. 반대하시는 부모님 심정도 헤아리면서 설득해. 어깃장만 놓지 말고.
네.
들어가자.
아버님, 시장하시죠. 전 긴장이 풀려서 그런지 배고파요.
어, 아, 설렁탕 좋아해? 병원 앞에 하나 있던데.
세훈 씨랑 첫 데이트 할 때 설렁탕 먹었어요.
이런 나쁜 자식. 아, 왜 첫 데이트 때 설렁탕이 뭐야? 더 근사한 데 가야지.
아버님한테 일러 바칠 일 되게 많아요.
말만 해. 내가 아주 혼내줄게.
지원군 생겨서 든든한데요. 아버님, 먼저 들어가 계세요. 제가 설렁탕 포장해서 가져갈게요. <laughs>
꽃같이 이쁘네.